이럴 줄 알았으면 한국에 오지 말았어야 했어.
한국의 한 결혼식장에서 어떤 사람이 빠르게 내려오는 소리가 들립니다. 알고 보니 오늘 결혼을 하게 되었던 베트남의 한 여성인데요. 그녀는 한국에 온 것을 후회하고 있는 듯해 보입니다. 하지만 뒤에서 한 한국 남자의 부름에 이 여성은 정신을 차리고 다시 구두를 고쳐 신으며 결혼식장 안으로 들어가네요. 그녀에게 무슨 일이 일어난 것일까요? 사연의 주인공을 만나보겠습니다. 저는 저번 달에 한국으로 귀화를 한 베트남에서 온 메이라고 합니다. 아니, 지금은 한국 이름만 사용하고 있으니 저의 진짜 이름을 말씀드려야겠네요. 안녕하세요. 이름은 김민지라고 합니다. 지금 한국인 남편 성을 따라서 김씨로 한국 이름을 짓게 되었죠. 민지라는 이름은 한국에서 자주 사용되는 이름이라고 하더라고요. 예쁘다고 생각하기도 해서 이름도 바꾸게 되었습니다. 제 학창시절은 정말 어두웠어요. 학창시절부터 이유 없는 따돌림을 받아왔거든요. 하지만 한국에 와서 이름까지 바꾸면서 살아가게 된 이유는 한국이라는 나라가 저에게는 제2의 삶을 살아가게 해준 곳이거든요. 1년 전 가을이었어요. 저는 베트남에서 다니던 대학을 졸업을 하고 이제 인생을 어떻게 살아야 하나 큰 고민을 하고 있었습니다. 베트남에서 대학까지 나올 정도였으니 저희 집안은 그래도 상류층에 속해 있었죠. 아버지는 저에게 가업을 이어받기를 원하셨어요. 하지만 부모님이 원하던 삶을 저는 원하지 않았죠. 그래서 저는 학교도 졸업했으니 새로운 나라에서 새로운 문화를 경험해보고 싶었어요. 지금 와서 생각해보면 베트남이 저와 맞지 않았던 것 같아요. 물론 한국이 저에게 더 잘 맞은 것도 있습니다. 저는 외모도 평균 이상이었고 주변 남학생들에게 인기도 많았어요. 하지만 여학생들 사이에서는 시기 질투의 대상이었죠. 그래서 여학생들이 저를 따돌리는 경우가 정말 많았어요. 말도 안 되는 유언비어를 퍼뜨리는 경우도 있었습니다. 예를 들면 제가 남의 남자를 꼬신다는 등 여우짓을 한다는 등 그런 생활이 너무나도 지겨웠어요. 제가 남들보다 외모가 괜찮다고 생각했던 건 지금도 길거리에 지나가면 번호를 물어보시는 분이 있거든요. 그래서 저는 초등학교부터 대학교까지 저에게 예쁘다고 칭찬을 할 정도였고 선생님들도 저를 많이 예뻐하셨어요. 저희 아버지가 사업을 하고 계시다 보니까 집안에 돈도 어느 정도 있었는데 아버지는 제가 따돌림 받는 이유가 명품을 입지 않아서라며 명품 옷을 사주시기도 했어요. 하지만 그 때문에 아이들의 따돌림은 더욱 심해져만 갔습니다. 어울리지도 않는 옷을 입었다며 뒤에서 수군대는 소리가 들리기도 했고 친해지자는 것을 빌미로 제 옷을 빌려가서는 돌려주지 않기도 했죠. 어떤 날은 학교 게시판에 제가 입고 다니는 옷이 짝퉁이라는 거짓 소문이 퍼뜨려지기도 했어요. 여자아이들 사이에서 따돌림을 받으니까 저를 좋아하던 남학생들도 점점 멀어져만 갔습니다. 이제 세상에 나 혼자 있는 기분이 들었죠.
결국 참다 못한 저희 아버지는 학교에 정식으로 따지게 되었습니다. 하지만 저를 괴롭히던 학생의 부모님들은 오히려 제가 가해자라고 손가락질했어요. 그때부터 베트남에 대한 모든 것이 지겨워지기 시작했습니다. 대학교를 진학하고 졸업하기까지도 저는 많이 힘들었습니다. 고등학교 때의 트라우마가 아직도 남아 있었거든요. 아버지는 그런 저를 보시고는 졸업 선물로 해외여행을 다녀오라고 하셨어요. 아버지의 선물로 인해 제 인생이 바뀌게 되었죠. 어떻게 보면 선물이기보다는 제 인생의 새 출발을 도와주기 위한 것이었죠. 아버지는 밖에 나가면 항상 행동을 조심하라고 했어요. 사실 제가 잘못한 행동은 하나도 없었는데 그냥 시기 질투의 대상이 되었죠. 저는 남들보다 제 외모가 대체 뭐가 특별하게 생겼는지 이해가 잘 가지 않았어요. 아버지는 제가 어릴 적부터 엇나가지 않도록 미리 인성교육을 시작하셨던 것 같았습니다. 그랬기에 성인이 되고 나서부터 저보고 예쁘다고 칭찬도 해주시고 그렇기에 항상 사람을 상대할 때에는 조심하라고도 말씀하셨어요. 아버지가 주신 졸업 선물은 제가 평소에 관심 있어 했던 한국으로 여행이었어요. 이때만 해도 한국에 정착하게 될 거라는 건 꿈에도 없었죠. 제가 한국에 관심이 있었던 건 단순히 K-팝 뮤지션이 좋고 한국 노래가 좋았을 뿐이었습니다. 암울한 고등학교 시절을 그래도 무사히 보내온 저였기에 저는 기쁜 마음으로 한국행에 오를 수 있었습니다. 저희 가족은 한국에서도 수도인 서울이라는 도시에 제일 처음 먼저 가게 되었는데요. 한국에서도 사업을 주로 했던 아버지였기에 K-팝을 가까이서 볼 수 있는 방청권을 구해주셨어요. 공연장까지 가는 길이 정말이지 아름답더라고요. 아마도 힐링하러 온 한국 여행이라서 더 그렇게 느낀 것도 있었죠. 왜인지 모르게 한국이 원래 살던 곳처럼 따뜻하고 포근한 느낌마저 들었습니다. 지금 생각해보면 그럴 만도 했던 게 한국인들은 저와 저희 부모님을 부담스럽게 쳐다보지 않았어요. 다른 나라를 여행하다 보면 마치 외국인을 범죄자 보듯이 노려보는 나라들이 있거든요. 저희가 무슨 동물원의 동물이 된 것처럼 대하기도 했죠. 그렇기 때문에 저같이 여자들이나 노약자 같은 경우에는 최대한 사람들과 눈을 마주치지 않으려고 노력을 많이 해요. 저도 그런 시선이 부담스러웠기 때문에 최대한 사람들에게 피해를 주지 않으려고 노력하죠. 그러나 한국은 전혀 다른 모습이었어요. 한국 공항에서부터 느낀 건데 오히려 저희들이 한국에 방문한 걸 굉장히 반기는 모습이 많이 보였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대중교통을 탈 때라든가 길거리를 지나다니면서도 제가 보고 싶은 것들을 마음껏 보면서 돌아다닐 수가 있었어요. 그렇게 저희는 공연장에 도착하게 되었습니다. 그때까지만 해도 한국이 이렇게나 안전한 나라라고는 생각하지 못했어요. 오히려 베트남보다도 치안이 좋지 않아서 학창시절의 트라우마가 다시 발생되면 어떡하나 걱정을 하기도 했죠. 하지만 제 걱정은 완전히 사라졌죠. 한국은 치안에 있어서 굉장히 안전하고 시민의식이 뛰어난 나라였거든요. 공연장에 도착한 저희 가족은 입장을 하기 위해 줄을 서 있었는데요. 이상하게도 줄 중간중간에 가방이 세워져 있었어요. 입장 시간은 곧 다가오는데 왜 사람이 없고 가방들이 이렇게 세워져 있지? 생각이 들었어요.
도무지 이해가 되지 않는 상황이었죠. 저는 너무나도 궁금한 마음에 제 앞에 서 있는 한국인에게 물어봤습니다. 한국어도 잘 되지 않으면서 말이죠. 제 질문의 의도를 눈치챈 한국분은 최대한 쉬운 표현으로 제가 궁금했던 것들을 설명해 주시기 시작했는데요. 한국에서는 줄을 설 때 자신의 가방이나 소지품을 줄서기 라인에 놓고 볼일을 다녀오는 경우가 많다고 했어요. 어차피 소지품도 자기의 일부이기 때문에 한국에서는 이런 상황은 꽤나 흔하다고 했습니다. 그 말을 듣고도 저는 이해가 가지 않았어요. 왜냐하면 베트남에서 한국과 똑같은 일이 벌어졌다가는 5초도 안 돼서 모든 물건들이 사라져 있을 테니 말이죠. 그러고 보니 공항에서도 캐리어만 덩그러니 길 위에 서 있고 사람이 없는 장면을 몇 번 보았는데 이런 것도 다 시민의식이 좋기 때문에 가능한 일이구나 싶었습니다. 저희 가족은 공연을 무사히 잘 보고 나온 뒤에 한국에서 꼭 체험해봐야 한다는 편의점에 가보게 되었습니다. 베트남에서도 편의점에 한국 음식을 많이 팔고 있어요. 그만큼 한국 음식이 베트남에서 인기가 정말 좋거든요. 하지만 저는 한국 음식을 접해보지는 않았죠. 그냥 베트남 음식을 먹는 게 나라에 조금이라도 보탬이 될 거라고 생각했거든요. 그래서 한국에 왔기에 처음으로 한국 음식을 먹게 된 것이죠. 그 편의점에는 사람들이 어떤 기계 앞에서 서 있으며 무언가를 기다리는 듯 했어요. 알고 보니 최근 들어 한국에서는 봉지 라면을 조리해주는 기기들이 계속해서 늘어나고 있고 웬만한 공원이나 관광지에 있는 편의점에는 이런 라면 기계들을 직접 체험해 볼 수 있다고 했습니다. 무척이나 신기했어요. 베트남 사람들도 라면이나 쌀국수를 정말 좋아하거든요. 저와 엄마 아빠 역시 라면을 좋아하기에 이런 기계를 처음 보고 나서 모두가 문화 충격에 빠질 수밖에 없었는데요. 심지어는 저희가 기계를 잘 사용하지 못하는 것을 보고 있던 직원분이 저희를 위해 손수 음식을 만들어 주시기까지 했습니다. 불과 단 몇 분 만에 라면 한 그릇이 뚝딱 완성이 되었고 라면을 한 입 먹는 순간 저와 가족들은 서로 눈을 마주치며 감동에 빠졌습니다. 편의점에서 먹는 라면일 뿐인데 마치 고급 식당에서 식사를 하는 것과 같은 맛이었거든요. 저희는 한국에 오기 전에 많은 것을 공부해왔기에 어플로 택시를 부를 수 있다는 걸 알고 있었어요. 택시는 저희를 기다렸다는 듯이 5분도 되지 않아서 도착했죠. 그리고 저희가 택시에서 내려서 숙소에 도착하자 즐거운 관광을 하길 바란다는 인사의 말씀도 해주셨습니다. 베트남에서는 그런 친절함을 태어나서 받아본 경험이 전혀 없었습니다. 한국이라는 나라에 처음 오게 되니까 가족끼리 사진을 찍을 일이 참 많이 있었습니다. 그럴 때마다 저희 가족 셋이서 한 화면 안에 나오는 일은 쉽지 않았어요. 그렇기 때문에 삼각대를 준비해서 한국에 오긴 했지만 이마저도 까먹어서 그냥 나오는 일이 많았습니다. 바닥이나 나무 중간에 잘 걸쳐두면서 사진을 찍어야 할 때가 많았는데요. 하지만 한국에서는 삼각대나 다른 사진 장비가 필요 없었어요. 관광지에 가면 주변에 있는 모든 사람들이 저희들을 도와주기 위해 다가와 주셨거든요. 그 중에 한 학생은 저희에게 더욱 다가오더니 사진을 찍어줄 수 있는데 괜찮냐고 물어봐 왔습니다. 저희는 당연히 너무나도 좋았죠. 하지만 저희가 먼저 부탁한 것도 아니고 어떻게 보면 낯선 외국인이 저희에게 먼저 다가온 것에 있어서 조금 경계심이 들기도 했어요. 하지만 그 학생은 영어와 한국어를 섞어가며 저희를 안심시켰습니다. 심지어는 베트남어로 저희에게 말을 해주기도 했어요. 한국에서는 영어뿐만 아니라 다른 외국어도 배우고 있다는 사실이 정말이지 놀라웠죠. 한국인들의 친절한 배려에 저희 가족은 셋이서 가장 잘 나온 사진을 찍을 수가 있었고 지금도 부모님의 집에 커다란 액자에 담겨있는 저희 셋을 볼 수가 있게 되었죠. 그렇게 한국에서 며칠을 돌아다니다 보니 저는 한국에서의 삶이 너무나도 좋다고 생각이 되었어요. 어딜 가도 불안에 떨지 않아도 되고 제가 가고 싶은데도 마음껏 돌아다닐 수 있으며 베트남와는 다르게 제 외모를 보고 차별을 하거나 지적하는 사람들이 전혀 없었으니 한국은 저에게 있어서 천국과도 다름이 없었습니다. 그 후로 저는 베트남에 돌아가서 죽기 살기로 한국어 공부에 매진을 했어요. 그리고 엄마 아빠에게 잘 말씀을 드렸습니다. 어차피 대학도 졸업한 마당에 베트남에서는 미래가 없다고 말이죠. 그리고 제 앞으로의 꿈은 한국에서 행복하고 재미있게 사는 것이고 저에게 맞는 남자를 만나서 행복한 결혼 생활을 하고 싶다고도 말씀드렸습니다. 엄마 아빠는 제가 학창시절에 얼마나 고생을 했는지 알고 계셨어요. 그랬기에 남은 제 인생에 대해서 이래라 저래라 말씀하지 않았고 오히려 제 결정을 존중해 주셨죠. 저는 한국으로 넘어와서 열심히 회사 생활을 했고 저에게는 너무나도 멋있어 보이는 한국 남자와 결혼을 하게 되었습니다. 아마 제가 한국에서 행복하게 살기 위해 학창시절이 우울했었는지도 모르겠네요. 앞으로는 저희 한국인 남편과 함께 우울했던 과거는 뒤로 한 채 꿈만 같은 행복을 누리며 살고 싶습니다. 제 이야기는 여기까지예요. 끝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한국에 반해서 한국 남자와 결혼까지 한 베트남 여성의 이야기 어떠셨나요? 앞으로도 좋은 사연을 많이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오늘의 사연이 어떠셨는지 댓글로 남겨주세요. 감사합니다.